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을 부르신 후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밭을 사게 함으로 회복의 표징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의 상황이 최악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바벨론에 의해 완전 포위돼 멸망 직전이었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시드기야 왕에 의해 시위대의 뜰에 갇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절망의 상, 상황에서 소망의 표징이 주어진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유다왕 시드기야의 제십 년 고 느부갓네살의 제십팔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 말씀합니다. 이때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기 일 년 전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드기야 구 년 시월 십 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사면으로 토성을 쌓음에 성이 시드기야 왕 십일 년까지 에워쌌더니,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때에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혀 있었음을 설명합니다. 그 갇힌 이유가 삼 절로부터 오 절에 나옵니다. 완전히 절망의 상황입니다. 이때 육 절로부터 팔 절, 십오 절에 하나님의 명령이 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땅에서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말씀합니다. 정말 생각지 않은 생각지 않은 일들을 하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십오 절 말씀에도 분명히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멜이 사촌인 예레미야에게 와서 자기 땅을 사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 땅값이 은 십칠 세겔이라 그럽니다.
선지자가 지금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데 은 십칠 개, 십칠 세겔의 돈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고향에 있는 그 땅을 은 십칠 세겔을 주고 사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구 절로부터 십사 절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 땅을 구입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어 보이는 일입니다. 그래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보기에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는 것은 어리석어 보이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예레미야에게 하라고 요구하신 것은 칠십 년이 지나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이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와서 그 땅을 다시 소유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표징으로 교육시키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해서 세 가지 믿음에 대한 도전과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믿음이란 무엇이냐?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 믿음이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칠십 년 뒤에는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땅을 삽니다. 사람들이 그를 어리석다고 비웃고 조롱해도 그는 그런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대로 행동한 소유자입니다. 예레미야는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믿음의 행동을 보입니다. 예레미야가 칠십 년 뒤에 돌아올 유다 땅을 사는 것처럼 우리는 칠십 년 혹은 팔십 년이면 돌아갈 내 본향 천국을 위해서 땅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세를 위한 투자는 내세를 위해서도 상을 받고 현세에서도 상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믿음이란 무엇이냐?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 믿음이다. 또한 이 믿음이란 무엇이냐? 때로 어리석다는 비난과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안전한 길이 아닙니다. 좁은 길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고 위험하다며 비난해도 위험을 무릅쓰고 가는 길이 천국길입니다. 왜냐하면 복음 자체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잘 살고 있던 고향을 버리고 알지도 못하는 땅으로 하나님을 따라간 것은 믿음 때문입니다.
노아가 사람들에게 놀림과 조롱을 받으며 백이십 년 동안이나 육지에서 큰 배를 지은 것도 백이십 년 후에는 홍수가 와서 세상이 멸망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때문입니다. 바울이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출세가 보장된 삶을 버리고 매맞고 핍박받는 전도자의 길을 간 것도 믿음 때문입니다. 영생 내세를 향한 미래적인 믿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십오 절 말씀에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말씀합니다. 기도한 내용입니다. 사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사라고 해서 샀습니다만 이 성이 이렇게 바벨론 사람들에게 멸망해 버렸으니 과연 칠십 년 후에 다시 우리에게 회복이 된다는 것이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즉시 응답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세 번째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투자를 갚으실 능력도 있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상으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무엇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까? 나는 여호와다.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다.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 그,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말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 말씀해 보세요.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산다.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십삼 절에 너희가 이 땅에서 다시 사람들이 밭을 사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께서 포로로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투자에 보상을 하시되 확실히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칠십 년 뒤에 예레미야는 죽었더라도 예레미야의 친척들 그 후손들이 와서 항아리에 넣었던 인봉한 매매 증서를 꺼낼 것이고 우리 조상인 예레미야가 성경 지명도 좋게 이 땅을 사놨구나 하면서 그 땅에서 즐거워하고 누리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위해서 투자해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는 경제가 어려워서 헌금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제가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께 드려야 회복이 오는 것입니다. 경제가 어려울 때 안 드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이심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모든 헌금은 미래적인 믿음인 줄로 믿고 여러분 늘 편안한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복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둘 것이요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둘 것이라고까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원 천국 내세에서 많이 거두시기를 원하신다면 현세에서 많이 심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위대들이 갇혔고 지금 유다는 멸망 일보 직전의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고향에 있는 밭을 은 십칠 세겔을 주고 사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은 미래에 대한 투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이심을 나타낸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도 믿음으로 행한 자들마다 우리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저 천성을 향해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예일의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